어? 뭐지 이 좆된 거 같은 느낌은? 들어오면 안 돼. 한 입만. 아, 버그에 안 맞아 샷건. <laughs> 도착. 어우, 나 좀 그만 먹어야겠다. 왜 이리 많이 먹었냐. 준비됐어? Jump pad ready. Come on my team.
오케이.
들어가자. 하나 보내고. 아이구야. <laughs> Yes. 팀이 잘해가지고 나는 내 할 일만 하면 이긴다 야. 갈. New body, new body. 또 안 올까? 또 안 올까? 또 안 올까? 오면 안 되나? 오면 안 되나? 와씨, 이걸 참네. 아, 미안해 여러분들. 지금 방송 안 하고 있었어. 나 지금 좀 심취해가지고 에펙에 <laughs> 채팅창 안 보고 있었어. 지금 봤다 야. 한마디도 없었지 나. 어? 너무 재밌었어. 들린다.
Yes.
아직 살아있다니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야, 친구.
혹시 방송 안 키고 하실 때에도 갓 하면서 하시나요?
<laughs> 아, 저 <laughs> 방송할 때는 갈 안 합니다. 갈! 여러분들 방송하는 모습이 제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저는 미친놈입니다, 여러분들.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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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지? 뭔 소리야?
아, 저 덜 미친놈입니다. 감사합니다.
사출 시트 가동한다.
오, 우리 팀 탈 줄 아는데? 오씨. 암벽 등반 갑니다. 아니,
저기겠지. 빨리 빨리 빨리. 실드 충전할게.
궁 온다.
장전 중.
우리 팀이 있어.
해보자.
어? 뭐지? 좆된 것 같은 느낌은? 들어오면 안 될 곳을 들어온 것 같은 이 느낌 뭐지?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포탈이 준비됐다.
어?
세열 수류탄
어?
얼티밋 스킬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너무 잘해서 봉인당했어.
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 나요.
야, 너 왜? <laughs>
링 축소까지 30초. 아슬아슬 들어가려고.
어!
그것도 괜찮지.
와, 이거 뭐야 이거 슈퍼 점프! 와, 센스 지렸다! 누가 총알 주라.
여기 경량 탄약이 있어요.
Wow, 패스파인더, wow. You good, very good.
문제가 생겼어. 아주 가까워.
Yes.
또 하나 잡았어. 저기 가까이 있어요. 잠깐.
아니, 살려줬는데 해줄 건 해줘야지. 응?
공격받는 중이야.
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총알 먹어야 돼.
저쪽에 누가 있어? 장전 중.
갑니다. 무지성 푸시.
이제 한 군데만
누가 나의 무지성을 막을 것이냐?
수리 중입니다.
아, 막았네, 트럭이. 누가 나의 무지성을 막을...
적이 쓰러졌어.
준비하세요. 짚라인 탈 시간이.
이 녀석! 우리들의 피니셔를 맛봐야지. 도망가다니. GG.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그 우리 팀 정말 잘하고 좋았는데 그 킬을 나한테 조금만 저기 2kill씩만 줬으면은 아! <laughs>